난 촉수엘이야. 뽀용뽀용한 촉수를 달고 있어. 또 뭘 시키려고 이 시벌놈의 새끼들아. 이번엔 뭐지? 아, 지랄하네. <laughs> 아, 연병 천명을 하고 앉았어. 자, 반반 유치원 3 시작할게요. 아, 한글화가 얼마나 잘 되어 있을지 궁금하네. 한글이 생겼다고 하던데. 이거 봐. 건너뛸 말을 하다 말아. 말이 짧아.
I don't know how you did it, but then again, you survived a giant elevator crash, so.
반반이다, 반반. 얘 말은 이제 스스로가 언제 난폭해질지 모르니까 뭐 스스로를 격리시켜서 이런 식으로 소통하고 있다 뭐 그 말인가 보네. 떨어뜨릴 이상한 것이 없습니다. 어? 아, 나 누가 내 귀에 대고 바람 부는 줄 알았어. 아, 저 어차피 가봤자 뭐 나타나지도 않을 거면서 저기서 쳐다보고 있어. 이 게임은 항상 이런 식이야. 뭐 할 건데? 뭐 임마. 네가 뭐 어쩔 건데? 뭐 안 할 거잖아. 거봐, 사라질 거잖아. 괜히 쳐다만 볼 거면서. 또 또 또 또 괜히 염탐한다. 또! 오빤 항상 그런 식이야. 오빤 그게 문제야. 가는 길이 너무 성의가 없는데. <laughs> 근데 치즈볼에 촉수가 있네. 나 뭔가 예상컨대 이거 뭐 어쩌라는 거지? 라는 말을 이 게임 하는 내내 하게 될 것 같은 이 기분. 여기에 그거가 있었구만.
You've had a rough day, I can tell.
엥? 도쟁이 아니야, 도쟁이?
You diligently wait for the moment.
촉수. 어? 이게 뭐누?
Of course, none of this is real, but it all could be.
사이비 같아, 사이비.
I have never had actual sun rays touch my skin. I need the children to achieve that.
안녕. 아, 안 가지네?
But do not worry, our delivery service is
아, 분명 한국어인데 뭐라는지 모르겠어, 난 제가. 아, 뭐라고 떠드는 거야. 응, 니 다리 맥주 안주.
no intestines.
왜 저렇게 생겼지?
Most importantly, no pancreas.
왜 그렇게 생겨먹었지? 그렇게 생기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You, sir, have more organs.
내가 문어가 된 건가? 아, 얘 문어가 아니라 해파리 아니야, 해파리? 어, 진짜네? 나 나 해파리 됐네 갑자기. 응, 니 다리 맥주 안주. 뭐야 이 게임은 갑자기 사람을 해파리로 만들어. 이거 2에서 왔던 곳이네. 뽀용뽀용? 아 근데 아유 울거먹기는 좀 그렇다. 똑같은 걸 또 울거먹네.
Nope. Nope.
아, 장난 똥 때리나.
Nope.
아씨, 아이 지랄아. 야, 야, 야! <laughs> 나 지금 되게 환불 마려웠어. 됐냐? 시골로본 게임이
The machine with the droplet symbols is where that's done, and what happens next is never good.
틀리면 망한다고 제가 그런 것 같은데? 주황색? 이건 주황색인데요. 빨간색이 아니고. 다 끝난 건가? 미안. 아유, 살아서 일어날 건 뭐람. 됐니? 된 거니? 또 보고 있는다. 또 감을 갈 거면서 또. 또 그런다, 또! 아, 여기 있는 새끼들은 왜 이렇게 관음증이 있는지 몰라. 아, 거미. 뭐 하는 짓이야? 거미가 있잖아. 거미를 방생시키면 어떡해. 쟤가 냅냅인가?
At last, he's no longer miserable. They'd certainly fit.
이제 쟤네들은 외롭지 않아?
This is...
누구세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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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뭐라고 말 좀 해보시지, 반반? 응? 아, 렉 걸려서 낀 줄 알았잖아, 임마.
You have overstayed your welcome here while I transfer you to where you need to be.
나 또 자? 그 촉수 치워요. 앞에 오필라 버드다. 내가 승질머리 하고는. 아, 얘 머리가 이렇게 생겨서 모자 두 개 써.
Opila, what do you think about this?
비명 지르는데?
Can you stop vocalizing for just 1 second so I can focus on the road?
What do you mean, focus on the road? We've been going in circles for hours.
If your pathetic mouth utters another infuriating sentence, I will stuff your whole body in one of those stupid party hats on your head.
사고 나잖아. 등신아. 이 뽀용뽀용한 촉수를 다시 달았어. 난 촉수엘이야. 뽀용뽀용한 촉수를 달고 있어. 또 뭘 시키려고 이 씨벌로모 새끼들아. 이번엔 뭐지? 무슨 짓이지? 이런 미친놈들이. 이게 무슨 짓이야! 게임이 이게 뭔 짓이야! 얘. 난 리듬 게임을 산 게 아닌데! 제가 리듬 게임을 산 건가요? 다음에는 뭔 지랄을 할 거지? 이번엔 뭐지? 아, 지랄하네! <laughs> 아, 연병 1000명을 하고 앉았어! <laughs> 아이, 진짜 지랄, 아이. 이거 뭔 개짓거리지, 이게? 아, 저걸 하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이게 맞네. 화가 난 거대한 새를 길들이는 방법이 높은 곳에 가서 점프를 해서 새 뒤에 착지를 해서 공중에서 상호작용을 해라 라고 써져 있는데 화난 새가 올 건가 봐. 저기 있네? 존내 무섭네. 아,
Hand over your pancreas. Three stones with one bird.
이번엔 이걸로 도발을 해야 되나 봐.
Behave or get banned.
윙. 이 아기새 여기 있다.
Two.
아유, 반반 못생겨졌네.
이게 뭐야 이게? 이게 뭔데 이게? 뭔 게임이야? 그래서? 4도 예정이라고요? 이게 4가 나와요? 아, 안 나왔으면 좋겠어. 이딴 게임 다신 나와선 안 돼.
You can run away, but the smell of your pancreas will always draw me to you.
<laughs> 이딴 게임은 나와선 안 돼. 반반 잡아먹히나? 되게 옹졸하게 싸우네. 아이쿠야, 짜부 만들었네. 불쌍한 반반. 이 개싸움 뭘까?
Stop it, you two.
뽀뽀하나? 헉, 힘세. 갑자기 개죽음 엔딩 뭔데? 자, 그러면 아, 어떡해. 얘 엄마 아빠 갑자기 죽었는데? <laughs> 얘 엄마 아빠 갑자기 죽었는데? 아, 내가 갑자기 엄마 아빠를 잃은 아기새를 데리고 탈출을 하는데. 내 공포 게임이긴 한데요. 근데 공포는 별로 없었던 것 같고 개 같은 퍼즐들만 이때가 끝났어요. 지금 막 끝났네. 이거 끝난 것 같아. 와, 개똥겜.